안녕하세요, 모빌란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브레이크 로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브레이크 로터 사이즈 확인하는 방법부터 보시겠습니다. 로터를 교환하기 위해서 자신의 자전거 로터 사이즈를 먼저 확인합니다. 로터 표면을 보면 로터 사이즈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 로터는 203mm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를 포함해서 표준 사이즈는 160mm를 사용합니다.
160mm라고 써있고요. 160mm라고 써있습니다. 180mm면 뭐 그냥 185mm네요.
180mm, 185mm, 220mm 같은 사이즈도 있는데 아비드나 마구라 같은 브랜드는 고유 사이즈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185mm는
로터는 닳을수록 브레이크 레버를 깊이 움직여야 합니다.
브레이크 레버를
그리고 제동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아주 잘 조였는데,
원래 두께에서 30%까지 마모되었다면 로터 교환을 추천합니다. 6볼트 로터 분해를 위해서는 트록스 렌치가 필요합니다. 폭넓게 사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가운데 구멍이 있는 제품으로 구입을 합니다. 6볼트 로터를 5에서 6Nm까지 볼트를 조입니다. 로터는 볼트 고정 후 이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퀴가 회전하는 역방향으로 밀어서 볼트를 고정합니다. 로터는 가장 먼 볼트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여러 번 조금씩 조여주세요. 시마노 센터락 로터는 락 링으로 고정하는 방식입니다. 두 개의 타입이 있으며 전용 공구가 필요합니다. 왼쪽은 sprocket이나 QR 허브 로터를 고정하는 데 주로 사용하며 오른쪽 락 링은 thru axle에서 주로 사용합니다. 두 가지 타입 모두 사용 방법은 같습니다.
네, 자,
체중을 조금 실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로터 선택 방법. 140mm, 203mm 크기 차이가 아주 많습니다.
203mm 크기 차이가 엄청나게 나죠? 제동력 차이도 강력
제동력의 차이도 많이 납니다.
엄청나게 나죠.
다운힐 바이크에는 203mm, all mountain 180mm, 캐주얼 바이크는 160mm를 주로 사용합니다.
203mm, 160mm. 세 종류 정도의
전동 스쿠터는 140mm에서 120mm 정도의 작은 로터를 사용합니다. 140mm 로터는 road bike에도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전기 자전거를 포함한 일반적인 용도로는 표준 규격인 160mm가 관리가 쉽고 가장 우수합니다.
160mm 같은 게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것 같아요. 저렴하고
Big size 로터의 장점. 로터의 크기가 커질수록 휘어지기 쉽습니다.
턱 크기가 클수록 휘어지기가 쉽습니다. 고중량인 이런 투피스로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운힐이나 all mountain 같은 그래비티 전기 자전거는 극한 상황에서 one-piece 브레이크 로터는 열변형이 와서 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two-piece 로터를 추천합니다.
알루미늄이고요.
알루미늄은 휘어짐에 강하고 가볍고 열전도율이 빠릅니다.
자, 휘어지죠? 휘어짐도 덜하고요. 냉각도 빨라서요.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방열 로터의 용도.
시마노 아이스텍 로터가 오리지널이며 알루미늄 방열판이 샌드위치처럼 들어갔습니다.
실제 단면을 보면요, 안에 알루미늄 플레이트가 들어있어요. 방열을 위해서.
디자인적으로 우수하며 열 발산이 빠르기 때문에 인기도 좋고 항상 일관적인 제동력을 보여줍니다.
시각적인 효과도 하지만요, 일단 방열 구조 여기다 멋있어요. 멋있죠?
이쯤에서 이미 제동력은 잃어버린 상태가 됩니다. 다운힐 같은 극한 상황에서 브레이크 로터는 일정 온도를 넘어가면 제동력이 0이 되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방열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다운힐 바이크라든가 electric 바이크들은 203mm 로터를 사용합니다.
고성능 ebike 그리고 다운힐 바이크는 203mm 로터를 사용을 추천합니다. 빅 로터의 단점. 203mm 로터들은 새 것이라도 확장 mount 어댑터 그리고 오차 같은 요인들로 인해서 로터를 휘어서 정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터 사이를 간격을 맞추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속도가 굉장히 올라가요.
로터가 흔들리면 브레이크 패드와 피스톤을 밀어냅니다.
피곤합니다. 많이 좀
주행 도중 브레이크 레버 작동 깊이가 달라지고 위험합니다. 조금이라도 세팅 오차가 있거나 큰 로터가 휘어 있다면 처음 교정하는 세팅이 어렵습니다. 최근에 모빌란트에서 시험 제작한 듀얼 디스크 브레이크는 세팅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정말 어려웠습니다. 제동력을 올리는 가장 쉬운 방법.
제동력이 부족하다. 그러면 로터를 키우십시오.
로터 사이즈를 키웁니다.
큰 사이즈로 바꿔주셔야 돼요.
캘리퍼 mount 어댑터를 큰 사이즈로 교환해 주셔야 합니다.
많은 사이즈가 있습니다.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mounting 어댑터는 이렇게 보시면은 앞쪽에 사용하면 160이 되기도 하고 뒤쪽으로 사용하면 140이 되기도 합니다.
앞쪽으로 사용하면 160mm, 뒤쪽에 사용하면 140mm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대표적인 로터 mount 어댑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Front 포크에 많이 사용되는 post to post mount 어댑터, rear 브레이크에 많이 사용되는 east to post mount 어댑터, flat to post road bike 전용 어댑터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로터 볼트는 재사용하지 않습니다.
잡을 때 진동이 엄청나요.
브레이크는 제동을 걸면 미세 진동이 발생합니다.
초미세 진동이 있습니다.
실제 경험담으로서 주행 도중 나사가 풀려버렸습니다.
나사가 풀려버려요. 난리가 났죠?
영상 게시판에는 정비에 필요한 추천 제품 주소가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은 방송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